아, 아, 오래, 오랜만에 모이, 모이셨네.
게임하러 가야 돼.
시작이에요?
네.
네.
전 게임 사장. 아, 건물 좀 팔아.
판다니까요. 손 치우세요. 손 치우세요.
아이고.
아, 오디션에 나가야 되는데.
아, 나 지금 이럴 수가 없어요. 빨리 게임하러 가야 된다니까.
머리나 한번 새끈하게 만져주세요.
내가 너 배우 되게 해줄게.
아, 오케이. 최고의 오디션.
좋다.
예.
그리고 지금 다이아몬드로 만든 황금 비석을 깨트렸어.
다이아로
다이아몬드로 만든 황금 비석이 아닙니다, 부장님.
부장님.
아미밤으로 만든 아미밤 비석이에요.
뭐야?
아미로 만든 아미밤 비석이라고. 그거 상당히 잔인하고.
에밀레 룸이야 뭐야?
여러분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난 뭐 우리 한번
오늘 네 시에 애들 수금하러 가야 된단 말입니다.
네? 애들 수금을 해요? 십 원씩 받아가지고. 아, 갑자기 굴러 들어오더만 약간 이상해.
또 눈깔 사탕 사 먹으려고 그러지?
지금 시대가 칠십 년대인데 이러고 있으면 어떡하십니까?
미래에서 온 거지.
야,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공중전화 그래, 돌려야지. 따라라라라.
말씀하세요.
그다음 뭐 하셨어요?
몰라요. 나도 모릅니다.
고마워라.
당신이 저를 의심하잖아요.
대박이다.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
나 빵 따이.
자, 오늘 뭐 하나요?
전에 한번 그 파랑마을 하셨던 기억나시나요?
네.
아, 아 근데 이런 게임 진짜 진짜 너무.
응답하라 방탄마을입니다.
그때 저 태어나기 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맞습니다. 태어나기 전. 여기 여러분은 오늘 과거의 방탄마을로 오게 되었는데요. 지난밤 평화로운 방탄마을에 누군가 아미 비석을 깨트리는 사건이.
아니, 감히 아미 비석을
깨트리는 건방진 놈.
아니,
마을 사람들 여러분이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뭐였어요? 아, 아, 어.
덜덜덜.
인정할 범위 있는 거예요.
이거 스파이 적혀 있을 거야, 이거. 빨리 떼봐, 빨리.
메롱.
뭐예요?
롤카드인가 보네, 이게.
아. 네, 돌멩이도 다이아몬드처럼 찍어내는 마법의 셔터. 서울 깍쟁이 같아 보이지만 늘 사진기를 들고 감성샷을 사랑하는 감성인. 불리한 상황에서 필살기 눈웃음 한 방이면 모두가 사르르 녹는다. 이런 거는
이거 뭐 아이돌 소개 아니에요?
초능력자야? 왜 사르르 녹아?
미용호흡.
미용호흡? 차라리 헤어호흡 이런 게 낫지 않나?
미용호흡. 민사진과는 방탄마을에서 둘도 없는 중마고우 사이. 오.
뭐요? 프렌드요?
어, 프렌드요.
프렌드였어.
아, 손재주가 좋아 마을 사람들의 머리는 모두 미용호흡의 손을 거쳐간다. 화려한 리액션 덕분일까. 미용호흡에게 머리를 맡기면 마음이 편해지는 마을 사람들은 자신의 이야기들을 술술 내는. 오.
근데 적혀 있는 건 딱 스파이긴 하다.
내가?
이십사 시간 게임방 풀가동. 이번 생은 게임에 죽고 게임에 산다. 제일 잘하는 게임은 팔씨름. 손님이 없어도 돈 money be happy. 내가 하면 그만이다. 그 외엔 no 관심 no thank you. 근데 요즘 나를 귀찮게 하는 인간이 있다. 바로 김부자.
어.
아니 글쎄 절대 안 판다니까요.
뭘 안 파는 걸까?
땅 팔라는 거겠지 뭐.
나이, 출신, 가족관계 등 그 무엇도 아는 이가 없다.
범인이네.
그냥 어느 날부터 자연스레 골목대장처럼 동네를 누비는 해맑은 일이.
야, 이런 애들 무, 무섭다.
그냥 바보야. 얘.
시라손 시라손이 아니야.
백수.
이런 애들이 원래 바보야.
<laughs> 네.
동네 의사 선생님 집에 세를 들어 살고 있다.
어.
또 돈은 있네. <laughs> 동네 꼬마들 사이에 대장 노릇을 하는 거 보니 동네 바보는 아닌
아니 스물여섯에 동네 꼬마들 대장 노릇을 하면 바보 아니야? <laughs> 바보 바보 아니야 그냥?
아니야.
똑똑한 걸 수도 있어.
나이를 모른대요.
방탄마을의 거진 모든 집의 건물주인 이 구역 땅부자.
오, 지주야.
잘 보여야겠네.
독특한 소유욕으로 모든 재물관에 이름 석자를 적어놓는 버릇이 있다.
오.
요즘 눈독 들이는 게임장을 매입하려 온갖 돈을 끌어모으는 중.
어, 유지네.
절대 안, 절대 안 판다.
동네 유지네.
안 판다.
마 팔아라.
사실 내가 네 아빠야.
동네 바보다.
어.
아 여기저기서 스카타리 아우성인 매표소 알바생 특유의 유머러스함과 능글 마지막으로 인 아, 느낌표 기 느낌표 복 느낌표 팔.
아, 네.
아 덕분에 언제나 붐비는 매표소로 극장의 실세 중 실세. 영화배우 꿈을 이루기 열심히 알바를 뛰던 도중 드디어 오디션 기회가 생겼다.
오, 영화배우를 꿈꾸고 있어.
아, 뭐 그런 컨셉이네.
여튼 이해는 했습니다. 오케이.
이게 이게 이제 사건 당일이 지난 천구백 어, 몇 년.
이게 컨셉이란
아 왜 진탐정만 녹색이지? 아 왜 진탐정만 녹색이지?
탐정인데 범인이 아니에요.
그냥 물어본 거야. <laughs> 물어본 거야.
예리한 척하지 마세요.
근데 이거는 절대 아무한테도 보여주시면 안 돼요.
그래, 리액션 한번 찍어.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맨 뒤에 맨 뒤에.
네.
뭐가 길다는 거야?
네. 뭐, 뭐, 뭐 이런 건 사실 <laughs> 탐정이지만 스파이입니다.
아 연기한
뭐 있네, 뭐 적혀 있네. 오케이, 무덤덤하군. 음. 자, 김매표.
뭐야?
게임하러 가야 돼.
아 잠시만.
<laughs> 빠뜨리고 있는 거예요?
다 적었어요, 당신에 대한.
자, 머리 손질 필요하신 분 오세요. 자, 큐 할까요, 이제?
오케이.
자, ready. And play.
액션!
이용원.
오케이.
미용실 혹시
아, 나도 한다.
어, 미용원으로 갑시다.
아, 바, 바로 뭐 재촉도 하나요?
이거 좀 수상해요, 나.
미용 어디 어디야?
에?
나 게임하러 가야 돼.
아, 요즘 너무 날 안 만나주나.
아, 요즘 대회 때문에 바빠가지고 잘 정리를 못했어요, 제가.
왜 그렇게 바빴을까?
아, 우리, 우리 민 사장님 아시잖아요. 저
왜 그렇게 바빴을까?
피가 묻어 있어요.
피가 왜 묻어 있을까?
어디요, 어디?
아, 제가
피가 묻어 있어요.
어? 피가 묻어 있구만.
아니, 제가 대회 연습을 하다가 다쳤습니다.
제가 제가 가야겠다.
아, 안 지워지더라고.
저 그거 그거.
이거요?
아니, 요거 요거.
나는 아미들입니다.
이거,
나이가 많은
대회를 왜 나가다녀? 모든 미용사의 꿈.
근데 어떻게 피 묻은 보자기가 힌트가 되지? 수건이?
피 묻은 수건이 힌트가 되지. 왜냐면 비석을 부시고 피가 났을 거 아니야.
네.
언제 몇 시에?
열두 시 정도에 연습을 해가지고.
열두 시.
네.
저녁 열두 시입니까?
오후죠, 오후죠.
오후.
미용호배 일기장. 일기에는 거짓이 없다.
잠깐만요. 이게 왜 있는 걸까?
이거 오디션 하는 사람이 한번 읽어주시죠.
천구백 땡땡년 유월 십삼일 대상 미용호 미용호 미용 대회 일 등을.
아, 제가 또 네, 대회에서 일 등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네, 아, 고마워요. 네.
자, 이게 다예요.
아, 그, 저, 줘봐요. 저, 저.
찍어놔야 돼, 이거. 이거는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한.
무슨 소리예요?
아니, 일기에는 거짓이 없다고 적혀 있긴 합니다.
아니, 아니, 축하도 못 해줄 망정 지금은. 민사진 씨.
미용업 씨.
이거 섭섭해.
우선을 축하드립니다.
아, 고마워요. 아, 열심히 했어요. 이거 다친 거 보여요? 다친 거?
일단 축하드려요.
네, 다친 거 보여요? 아,
아 이런 데 붙어있구만. 우리의 힌트 그럼 두 개는 찾은 겁니까? 저 피 묻은 수건이랑?
그렇습니다.
수건에다가
아, 심란하구만.
영업 씨.
네.
부인입니까?
아, 네, 팬이에요.
이쁘시군요.
미용업 씨.
네.
내일 세 시 예약됩니까?
네? 아, 그치. 우리 머리 많이 해주니까.
미용업 씨. 미용업 씨.
바보 씨.
이 신발의 주인 누구입니까?
어?
이 신발의 주인 누구입니까?
아, 제 와이프예요.
아, 그렇군요.
네.
아, 여러분 결혼 결혼 생활 어떠세요?
<laughs> 좋아요. 아, 예.
어, 자, 이거 뭐 종이가 있는 것 같은데요.
연탄에 종이가 있다고요?
여기 종이 있잖아요, 위에.
야, 씨.
들어왔죠.
그냥 어? 종이 아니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그 연탄 뭐예요? 그 연탄을 꼭
빨리 열어봐요, 빨리.
소식통이긴 한데 대체 그 소식들을 어디서 듣는 건지 도통 모르겠네.
소식통이긴 한데.
소식통이라면
대체 그 소식들을 다 어디서 듣는 건지 도통 모르겠네.
스파이가 한 명이 아니라는 뜻이.
난 박 대장한테 많이 들어.
박 대장 수상해.
많이 얘기해 주시나요, 혹시?
아니, 나는 나는 일단 박 대장이 되게 수상하다니까?
저는 많은 얘기를 하지
어디서 굴러 들어와가지고 이거 지금.
다 알아서 어련히 알게 될 터이니 다음 장소로 넘어가시죠.
왜 이 장소를 도피하려고 하는 거지?
기분이 좋기 때문입니다.
너.
아니 그래, 어제 여기로 올려다가 갑자기 정전이 되더라고.
오케이, 여러분 중요한 게 있습니다.
네.
우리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 현장을 둘러볼 수 있는 건 십오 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 서둘러. 십오 분 스타트.
자, 느낌 있지 않습니까?
음. 여기 카메라가
많이 어허.
하는 것 같던데.
이걸 제가 써놨던 거는 누군가가 출사를 나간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어허.
아미비석은 근데 어디 있는 거죠?
가끔 아미비석 쪽으로 출사를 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왜 출사를 나가셨던 거죠?
아미 아미 밤 비석 같은 경우는 행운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까? 이제 사진으로 많이 담아두려고.
사진으로 많이 담아
열심히 하려고 하는 편이죠.
아, 여튼 쭉 읽어주시죠. 뭐.
아, 그리고 열두 시에 어, 제이 없이, 아, 이발 없이에 이발소 갔는데 어, 없더라고. 뭐, 뭐, 뭐 하셨어요 그때? 대회 가셨어요? 어, 그렇구나.
그쵸.
네. 근데 거기서 창밖으로 박 대장이 지나가는 거 봤습니다.
박 대장이
몇 시경이죠 그게?
오후 한 시요.
오후 한 시경이요.
오후 한 시에 어딜 지나갔다고요?
여기서 창밖으로 이제 박 대장이 지나가는 걸 봤어요.
창밖으로 박 대장이 지나가는
저도 이 동네 온 지 며칠 되지 않았기 때문에 바깥거리를
오후 한 시면 너무 이른 시간 아니겠습니까?
어디야?
일기장을 어디로 숨겼습니까? 민사진 씨.
여긴 왜 카메라가 있습니까?
사진, 사진관이.
사진관이니까요.
아니요.
일기장이 없어요. 일기장이.
칠십 년대 왜 고프로가 있냐 말입니다.
천천히 둘러보세요. 저는 결백합니다.
여러분 일기장이 없습니다.
저는 굉장히 결백합니다.
자, 비켜보시게나.
못 찾겠다. 꾀꼬리.
아이고 정말.
잠깐만, 수상합니다. 이 사진들 수상합니다.
이 사진들에 슈가 형이 있는데.
제가 이제 이제 출사 나갔을 때 네, 출사 나갔을 때 이제
연탄.
전시관. 어? 어?
여기 다른 사진을 한번 찾아보시죠.
여기 사건 현장에 여기 있었어요. 여기.
이게 뭐예요?
여기 비석이 있던 곳이잖아요.
어, 이게 아미반 비석이잖아요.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출사를 나간다고.
여러분 일기장이 없습니다.
천천히 둘러보세요. 일기장 있으니까.
와, 이거 집중해도 모자랄 판에 애들이 여기저기서 떠들어대니까 하나도 모르겠어.
탐정님 일기장을 찾아주세요.
아미 비석 어디 있습니까? 어?
우리 탐정이 아무것도 못합니까?
피를 쏟았네요.
탐정이 능력이 없습니다.
피가 아닌데요.
피가 아니라니요. 이거 누가 봐도 피입니다. 피 아닙니까? 정게임 씨 범인입니까?
내 말에 동의하세요. <laughs>
전 당신
찾았어?
아, 우리
아니 잠깐만.
왜?
대장이
여러분들 뭐야 보세요. 아니 김태형이 진작에 찾아놓고 나한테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러면서 비밀스레 다녀오는데
뭡니까?
아니 김 부장님 어디 계셨어요?
자, 자, 왜, 왜 증거 인멸하려고 했죠?
어디 계셨어요?
찾으면 빨리빨리 가져오세요.
인멸이 아니라 개인전인, 개인전인 줄 알았습니다.
빨리 얘기하세요.
김 부장님 왜 숨기셨어요?
봐봐요. 저는 뉴스 일곱 시 뉴스 보고 있었다니까요. 일곱 시가량에는 저는
일곱 시에
왜 돈이 많습니까?
알리바이가 있습니다. 일기에는 거짓이 없다.
이거는 그러면 알리바이가 입증이 되는 거거든요.
저는 일곱 시가량에.
음.
일곱 시에 뉴스를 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정전이 된 시간이 단 일 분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일곱 시 뉴스를 한 시간 동안 하는
근데
근데 이럴 수도 있습니다.
거 아닙니까?
아미 비석이 여기 일 분 거리입니까?
아미 비석을 찾으러 가면서
네.
말씀하세요.
피엠피로 보고 있었던 겁니다.
근데 왜 혼자 보고 있었나요, 저거를?
저기 가서 개인전인 줄 알았습니다.
말씀하세요. 이거 까보세요.
왜 혼자,
자신 있으면 까보세요. 이거 파란 색깔 까보세요.
왜 혼자 보고 있었습니까?
죄송한데 같이 깔 수 있습니까?
전 깔 수 있습니다.
형 깔 수 있습니까?
깔 수 있습니다.
까면 안 돼요, 바보야. <laughs>
<laughs> 그래서 전 동네
역시 바보가,
까면 룰 위반입니다.
바바입니다.
역시 바보가 맞았어요.
우리
여러분 넘어가시죠.
일단 힌트 다 찾은 것 같으니 넘어가시죠.
넘어가시죠.
세 가지를 찾지 않았습니까?
게임장.
아, 그렇죠. 컴퓨터 게임장입니다.
전 게임씨, 전 게임 사장님.
자, 지능 개발과 두뇌 개발에 좋은.
아, 게임장이에요?
예.
그렇죠.
정국 씨,
아, 이거.
네.
정국 씨, 당신은 어젯밤 일곱 시에 뭘 하고 있었습니까?
네네네. 저는 게임을 요즘 저 박대장 저 친구가 내 기록을 다 깨고 다닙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몰두를 해야 돼서 게임을 했습니다.
잠깐만 봅시다. 증거를 한번 찾아봅시다. 증거, 증거.
잠깐만요. 나, 나 우리 전게임님한테 물어볼 게 하나 있어.
전 게임에 목숨
어제 다섯 시에 어딜 갔었어요? 제가 아미비석으로 향하는 우리 전게임님을 좀 봤어요, 제가 다섯 시에.
사실 저에게 좀 사정이 있습니다. 예.
무슨 사정이 있나요?
요즘 박대장 씨가 기록을 다 깨고 다닌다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뭐 어떤 기록이요?
게임 기록을요. 제 기록을 다 깨고 다닙니다. 근데 아무리 게임을 해도 잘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간 풀가동을 했죠. 게임을 열심히 했습니다.
다시 어디 갔냐고요?
일곱 시에 뭘 했다고요?
왜, 왜 다섯 시에 비석으로 향했냐고요?
소원을 빌러 갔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원을 하고 돌아오던 도중 박 대장을 봤습니다.
저도 박 대장을 봤어요, 한 시에.
그리고 소원을 빌고, 아! 소원을 빌고 게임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갑자기 정전이 일어났어요.
몇 시에요?
일곱 시. 일곱 시.
선생님.
그럼 이 층에 뭔가 있다는 뜻인데.
내 일기장은 어디 나왔다?
야, 아무것도 못 찾아, 못 찾으셨죠 지금? 여기 힌트.
뭔가 이, 이 힌트로.
야, 아무것도 못 찾으신 거죠?
네.
아, 이럴 수가 있나?
아니! 아니!
어? 찾았다. 어떻게 찾았어요?
전 게임의 일기장!
어디 어디?
선생님, 어떻게 찾았어요?
어디에 있었습니까?
일 등!
일 등?
그렇습니다.
일 등?
왜 일 등인 거죠? 전 게임 사장님?
아, 박 대장이가 요즘 저희 게임장에 와가지고 기록을 계속 갱신해가지고 제가, 제가 일 등을 잡아야 돼서 전 게임을 열심히 하고 있었던 도중이었죠.
아, 고인물이군요. 일곱 시에 게임을 열심히 하고 계셨군요.
제가 여섯 시에 두더지 게임을 하고 있었어요.
일곱 시에, 일곱 시에 정전이 났는데요?
일곱 시에 정전이 났어요.
어?
두더지 게임을 하고 있는 도중
두더지 게임에 그럼 뭔가 있지 않을까요?
아까는 게임은
자, 어디 뭐라고 쓰여 있나요?
두더지 게임을 하고 있었다.
두더지 게임을 하고 있었다.
여섯 시에 두더지 게임 하고 있는 도중 일곱 시에 갑자기 정전이 됐습니다.
근데 방마다 힌트가 세 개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다 깨면 뭐가 나오나요?
봤나? 그렇지. 아하이 참.
아, 그 힌트 같은 거 없어요? 그 카드 같은 거 나온 거 없어?
카드 아직 못 찾았어요. 증, 증거가 어? 여러분들!
아니, 아니면.
여러분들!
아, 방금 음이탈이 나왔습니다.